오. 와, 이걸 피해? 이건 몰랐지? 영감탱이야. 세모, 아, 실패. 안돼, 일어나! 일어나! 아, 또 맞아라. 이게 같은 기술 여러 번 쓰면 피가 얼마 안 닳는 것 같아. 피해. 와우. 들어와, 들어와. 이게 호랑이 떨국이다, 이 녀석. 어이구, 어이구, 잠깐. 아이, 아프게 때리시네. 나뭇잎이 크긴 크네요. 저거 플라타너스 이파리인가? 굉장히 크네요. 그건 안 되지? 이 영감. 오우, 와우. 아, 잠깐. 이 자식. 아, 보였다.
역시 변태 삼총사를 꺾은 자답군. 맨주먹으로 날 이기다니.
이봐 당신, 왜 노출감 같은 짓을 한 거야?
좋다. 나를 이긴 남자다. 알려주도록 하지. 사실 나는 동정이야.
에? 뭐? 진짜로?
그래, 이 나이가 되어서도 갓난아기와 마찬가지지. 사나이의 희열을 모르는 몸이다.
그랬군.
여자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뭐든지 했다. 이 몸도 그래서 만든 거지. 하지만 실패였어. 난 초조했다.
이대로 내 자식의 활약도 보지 못하고 죽는 건 참을 수 없어. 너무나도 서글픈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해방시켜준 셈이지.
그렇군. 여전히 변태들의 논리는 이해할 수가 없어.
여인의 세된 비명을 들으면 내 자식은 참으로 기운이 넘치더군. 하지만 이제 드디어 떠날 수 있어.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런 데서 감성팔이라다니. 빨리 경찰을 불러. 아, 이봐. 드르렁 드르렁. 뭐야, 잠들었잖아. 근데 저 정도 몸이면 분명히 저런 취향의 여성분이 계실 텐데 여태까지 짝을 못 만나다니 의외네요. 설마 GI의 정체가 78살 할아버지였을 줄이야. 78년 동안 많이 쌓인 탓인지 머릿속에 이상한 스위치가 켜진 모양이야. 딱 해라. 78년의 세월이 그 사람을 괴물로 만들어버렸군요. 만약 사랑해줄 사람이 있었다면 운명이 바뀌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렇게 훈훈하게 끝내지 마. 또 무슨 일이 있으면 편하게 의뢰하러 와. 뭐 변태는 붙잡았으니까 더는 그런 일은 없을 거라 생각되지만. 네, 야가미씨 정말 감사했습니다. 쟤네들 키를 보면 중학생쯤 돼 보이는데 뭔가 하는 짓을 보면 고등학생 이상이라고 할까. 자, 이렇게 서브 퀘스트를 하나 또 완료를 했고요. 일단 나가야 되는구나. 타이에이 거리. 여기 있는 서브 퀘스트를 해보죠. 아, 그 전에 여기 새로운 인형 퀘스트가 떴는데 요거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무슨 퀘스트인지. 여기 맞나? 어?
김씨.
八神さん。
자가미씨 어서와요.
おう。
수고 많아 김씨. 가게는 잘 돼? 김원승. 드디어 프렌드 이벤트가.
困ったな。
야, 쉽지가 않네요. 라이벌인 할레에 워낙 손님이 많아서. 그렇군. 할레는 워낙 유명하니.
ねえ。
야가미씨, 할레를 이길 수 있는 아이디어 같은 거 없어요?
ん？
응? 나한테? 갑자기 물어보면 딱히.
なあ。
그런데 할레는 어떤 특징이 있는 가게지? 역시 고급스러운 쪽이니까 접대나 중요한 데이트 때 인기 있지 않을까요? 메뉴가 아주 다양한 편은 아니지만 메뉴 하나하나에 좋은 재료를 사용하죠. 잡다한 서비스 같은 거 없이 중심이 잡혀있고 전통 있는 느낌? 그렇군. 야가미씨 어때요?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 같나요?
うーん。
공깃밥 무한리필? 패밀리 세트? 공깃밥 무한리필? 공깃밥을 무한리필하는 건 어때? 고기와 공깃밥을 같이 주문한 사람이 많잖아? 무료 리필을 좋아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은데. 공깃밥이 원가가 더 낮으니까 손님들이 고기로 배를 채우는 것보다 이득이지 않나? 과연 역시 야가미씨, 바로 시도해 봐야겠어요. 나 같은 초짜의 조언 따위를 듣고 정말로 가게 매출이 오르려나? 공깃밥을 무한 리필해서 <laughs> 매출이 오른다는 건 좀 이상한 발상이지 않나? 배가 고파서 고기를 더 시키게 만들어야 매출이 오르지 않을까? 다음 뉴스는 홋카이도 아바시리의 형무소를 탈옥한 가모 타츠야 수형자에 관한 소식입니다. 가모 수형자는 3년 전 폭력단 조직원을 살해하여 유죄 판결을 받고 아바시리의 형무소에 수감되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5일 새벽 탈옥 사실이 발각되어 경찰에서 수배 중입니다. 오늘 있었던 경시청의 발표에 따르면 가모 용의자는 카무로초에 은신 중일 가능성이 높아 가모 용의자의 목격 정보를 모으는 동시에 인근 지역의 경계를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유력한 정보 제공자에게는 포상금 120만 엔을 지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탈옥수. 뒤숭숭한 뉴스로군. 이런 녀석과 마주치면 최악이겠어. 그런데 포상금을 주는군. 일단 기억은 해두자. 힌트가 있나? 아직은 다른 정보는 없는 것 같아요. 할레를 들려볼까? 가모를 찾는다. 가모를 찾을 수 있나 이거? 이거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 수준인데? 아, 음식을 먹자.
헝겊.
いらっしゃいませ。
자, 술을 먹자. 아, 더 이상 안 돼? 그래도 이제 4잔까지 마실 수 있네요. 궁극의 물방울 하나 먹어보자. 줄이기.
こりゃうまい。
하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잔뜩 취해버렸어. 여기도 퀘스트가 있다. 아, 인연이 있다.
ああ？
지킬 건 지키면서 장사를 하셔야지.
いい加減にしろよ。
형님이 곱게 말하실 때 말 듣는 게 좋을 거다. 하지만 그렇게 말씀하셔도, 아, 그럼 새로 나온 화과자를 드리겠습니다.
ちょっと。
누가 그딴 거 달래? 아니, 이건 받도록 하지.
え？
네, 형님? 팥소를 신경 써서 만들었으니 단 것을 좋아하는 분께 추천드린답니다. 오호라. 형님, 정신 차리세요.
ん？
저건 다케미치의 점장? 또 시비가 붙은 건가? 구해준다.
なあ。
또 당신들이군. 그때 당하고도 아직도 이러다니.
あ。
넌 지난번 그놈?
はあ。
이것 말고 다른 할 일이 없는 거야?
ああ？
닥쳐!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오늘은 부하를 5명 데려왔다. 무슨 유니폼이냐? 이 정도 숫자면 어쩔 수 없겠지. 지난번에 당한 빚을 갚아주마.
まったく。
칼 들고 있는 녀석이 있어요. 조심해야 돼. 어허, 이 자식들. 오, 안 되겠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상대를 해야겠어. 오, 씨. 아, 잠깐만, 얘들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걸? 와우.
돌리고 돌리고. 와우. 너도 죽어라. 죽어라. 너만 남았냐? 아직 남았네요, 쟤네들 피가. 오케이. 자, 이제 너만 남았지? 아, 아직 피가 남았군, 이 녀석.
飲めば飲むほど
취권 받아라.
強くなる。おっとっとっとっとい。
취권 강력하군.
이럴 수가.
오합지졸이 모여봤자 오합지졸이야. 점장님한테 받은 그 과자면 충분하잖아. 그걸 가지고 어서 돌아가.
제기랄.
あの。
저기 이번에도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요, 무슨 신경 쓰지 마세요.
실례지만 성함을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八神です。
야가미 타카유키라고 합니다.
야가미 씨로군요. 별건 아니지만 이거라도 받아주십시오. 새로 나온 화과자입니다.
다케미츠 양갱?
え？
진짜요? 정말 감사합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두 번이나 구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럼 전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우리가 한내를 가고 있었죠? 한내 가가지고 못 먹은 음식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서브 퀘스트도 확인하고.
네? 지금 당장 말입니까? 아, 물론 괜찮죠.
여보, 누구한테서 온 건데 언제까지 전화통화 붙들고 있을 거야?
아, 알았어. 금방 끊을게. 아, 기장님께 한 말이 아닙니다. 네? 당연히 집이죠. 그럼요, 그럼요. 금방 갈 수 있습니다.
부인 생일에 식사하다가 전화 따위 하는 건 아니잖아? 점원, 술이 부족해.
아, 아닙니다. TV에서 나는 소리예요. 네, 정말로 집에 있습니다.
부인이 심하게 취했군. 가까이 가지 않는 편이 좋겠어. 선물, 신수의 양목.
いらっしゃいませ。
일단 고기를 먹읍시다. 안 먹은 게 잔뜩 있죠?
さ、行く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した。
고기는 배가 빨리 차가지고 이거 깨기가 힘드네요. 아, 정말 거기 당신!
ん？
응? 뭘 그렇게 멍 때리고 있어? 얼른 앉아. 어? 나 말인가? 됐고 빨리 앉으라니까? 언제까지 날 혼자 둘 거야? 어? 생일에 자기 부인을 기다리게 하는 멍청이가 어딨냐? 젠장, 진짜로 붙잡혀버렸네. 가까이 오지 말았어야 했어. 그나저나 완전히 고주망태가 됐군.
あの、
저기 무슨 용건이신가요? 저희 혹시 아는 사이인가요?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드린 소리야? 생일에 부인을 실컷 기다리게 해놓고. 부인? 당신 부인 말이야. 깜찍한. 바로 나, 나오코님 말이야.
え？
뭐? 내 부인? 당신이? 설마 나를 남편으로 착각하는 건가? 아, 미안. 잠깐 화장실 좀.
ちょっと。
뭐? 잠깐 기다려. 타치로! 어이, 당신 말이야. 저 여자의 남편입니까?
네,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숨어버렸네요.
なあ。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겁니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당신을 저로 착각할 줄이야.
あ
자기 남편을 착각하다니 보통 일이 아니군요.
뭐 오늘은 엄청나게 취한 데다가 제 아내는 근시가 심하거든요. 오늘처럼 화장하고 차려입을 때는 안경을 안 쓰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저렇게까지 취하다니 어쩌다 저 지경이 된 겁니까?
오늘은 좀 사정이 있어서 말이죠. 실은 오늘이 아내의 생일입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계속 연락이 오는 바람에 제가 전화를 붙들고 있다 보니 아내가 저렇게 뿔이 났죠.
하, 근데 무슨 일을 하시죠?
이 옷을 보면 모르시겠습니까? 항공기 파일럿입니다. 아내도 같은 직장 동료죠.
あ。あ
코스프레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회사에서는 왜 자꾸 연락을 하는 겁니까?
오늘은 제가 스탠바이라 집에서 대기하는 날인데 변결자가 생겨서 급히 출근을 해야만 합니다. 수많은 승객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랬군요. 근데 집에서 대기하지 않고 이렇게 외출해도 괜찮은 겁니까?
안 되죠, 당연히.
역시.
그런데 하필 아내의 생일인 걸 깜빡하는 바람에 결국 아무 말 못하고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ああ。
엉망진창이로군. 그나저나 부인 상태가 저러니 일하러 간다고도 못하겠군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내의 인내심이 바닥나기 직전이에요. 가뜩이나 한 달 중에 절반 이상은 집을 비우는데 생일까지 잊어버린 줄 알면 이혼이라고요. 그런 상황에 당신이 나타난 겁니다. 이게 참 이런 우연이 어디 있을까요? 목소리도 저랑 똑같으시군요. 제복만 입으면 아내도 모를 겁니다.
うーん。
목소리가 똑같다고? 연기 안 해도 되겠는데 그럼? 안 좋은 예감이 드는데요? 예상하신 대로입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저인 척하고 아내와 식사를 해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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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대역을 합니까? 그럼 저 대신 비행기를 조종하시겠습니까?
あ
아니, 그건 더욱 무리죠. 여보, 어디 갔어? 빨리 돌아오라고. 어서요. 부르잖아요. 제 아내도 오늘 같으면 괜찮을 겁니다. 아니, 그래도. 자, 일단 연락처만이라도 교환해둡시다. 하. 자, 이건 컨닝 페이퍼입니다. 제 프로필과 중요한 내용을 적어뒀어요. 컨닝 페이퍼. 그리고 여기는 면허증이랑 중요한 물건들, 제 짐이 이것저것 들어있습니다. 증거를 입수.
あ。
이것도 필요합니까? 원래 이런 일은 디테일이 리얼해야 하니까요. 그럼 집에서 여벌옷을 챙겨오겠습니다. 바로 요 앞이거든요. 이야, 엄청 어울리시네요. 지금이라도 당장 비행기를 띄울 수 있겠어요. 그런가요? 그럼 저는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え？
잠깐. 여보, 뭐 하냐니까? 거기 있는 거 맞지? 제길 어쩔 수 없군. 아내의 생일? 하는 수 없지. 이 틈에 메모의 내용을 확인해주자. 메모의 내용? 아, 제조를 여기서 할 수 있구나. 왜 이래? 제조. 난 이거 왜 이제 알았지? 대성공 증가율. 아, 제조 불가. 메모를 어디서 확인하더라? 케이스 파일. 사이드 케이스.
이거 완료된 것만 있나? 아내의 생일 여기 있다. 타치로 씨의 아내에 관한 메모. 영수증 뒤에 아래의 내용을 마구 갈겼었다. 타나카 타치로 34세, 타나카 나오코 33세. 만남은 고깃집, 즉 이곳. 어머니는 간호사. 언니는 영국, 아버지는 천국. <laughs> 아버지는 천국 뭐냐? 나오코는 술버릇이 나쁘다. 일본주를 주지 마라. 방귀 냄새가 심하다. <laughs> 이런 내용까지. 아내의 치부를 이렇게 너무하잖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저기, 늦어서 미안.
예?
응? 응? 당신 자세히 보니까 들켰나? 갑자기 잘생겨졌는데?
え？
어? 그런가? 하하. 근데 누구한테 온 전화야? 그게 그러니까 아버지 전화였어. 아버지 천국에 갔잖아. 어머? 아버님은 작년에 돌아가셨잖아.
え？
어? 글쎄, 천국에서 전화가 왔나? 하하. 천국에도 전화가 있다니 세상 참 좋아졌네. 대체 얼마나 취한 거야? 자, 이상한 말을 하지 않도록 프로필을 잘 기억해보자. 동생. 동생 전화였어. 뭐? 당신한테 동생이 어딨어? 아, 그랬나? 아, 동생 없었나? 무슨 소리야? 괜찮아? 미안, 좀 과음했나봐. 정신 차려. 당신까지 취하면 누가 날 챙겨? 자, 이상한 말을 하지 않도록. 자, 기장. 기장님이었어. 기장? 기장이라고? 그래, 기장님. 실수로 잘못 걸었다더라고. 응, 그래? 말은 그렇게 해놓고 사실은 그 여자 전화 아니야? 그 여자? 누구 말이야? 모른 척 하지 마. 내가 봤다고. 어제 당신이 젊은 여자랑 신나게 쇼핑하는 모습을.
え？
뭐라고? 너무해. 너무해. 남자가 잘못했네. 최악이야. 왜 내가 이런 꼴을. 바람 피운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자, 일단 진정해. 다른 손님들이 쳐다보잖아. 내가 왜 당신 같은 남자랑 결혼했을까? 훌쩍훌쩍 남자 따위는 멸종해버리라고 해. 좀 진정된 모양이군. 교대는 비행기 문제로 안 하게 되었습니다. 자택대기가 되었으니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뭐? 다행이다.
어머? 야가미? 일이 꼬이네요. 마후유! 야가미, 그 사람은? 근데 그 옷은 뭐야? 코스프레? 야가미? 여보, 이 사람 알아?
え？
어? 여보라니. <laughs> 아니, 그게 우리 남편한테 무슨 볼일이신데요? 딸꾹. 남편? 야가미 당신 결혼했었어? 저기.
ちょっと。
여보, 이 여자 뭐야? 설명해, 이 멍청아! 잠복 조사 중이라고 마후에게 귓속말을 할까? 아니야. 노골적이라 나오코에게 의심받을 거야. 어쩌지? 사람을 잘못 봤다. 전 여자친구? 사람을 잘못 봤다. 사람을 잘못 봤겠지. 내 이름은 야가미가 아니잖아? 아, 하지만 이봐, 우린 식사 중이야. 민폐 끼치지 말고 저리 가. 마후유 부탁이야. 눈치채. 그렇게 나오시겠다? 알았어. 실패했어. 하하, 저 여자도 취했나? 정말 민폐가 따로 없네. 이혼해. 아? 아까 그 여자, 당신이랑 바람 피우는 거지? 당신이 요전에 만난 그 여자가 맞지? 신임 여자 CA인가 보네. 그런 게 아니라니까. 집에 갈 거야. 잠깐 기다려. 설명할게. 뭘 설명할 건데? 그러니까 뭐든지 상관없어. 뭔가가 없으려나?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이.
ん？
응? 이 로고 본 적이 있는데? 분명히 르 마르쉐? 최근 날짜. 그렇다면 CA와 함께 쇼핑을 했다는 게 혹시 예쁜 종이봉투? 설명할게. 바람 피우는 게 아니란 사실을. 타치로 씨의 가방에 들어있던 종이봉투, 세련된 디자인과 로고가 특징. 안에 선물을 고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아니지. 아니야? 지금 이걸 보여줘봤자 바람이 아니란 증거는 되지 않아. 지금은 타치로 씨가 CA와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당한 그날의 알리바이를 증명해야 한다. 그가 그날 CA와 뭘 하고 있었는지 그걸 증명할 증거가 있을 거야. 설마 이거?
이걸 봐. 이걸 보면 바람을 피우지 않는다는 건 알겠지? 왜? 어째서? 난 전혀 모르겠는데? 사실은 나도 잘 모르겠다만. 그럼 더 알기 쉬운 걸 보여주지. 아, 제시할 게 없는데? 이 메모지 앞면이 영수증. 아, 영수증이었어? 이게 발행된 날짜는 당신이 내가 여자와 쇼핑하는 걸 본 날 아니야? 아, 맞아. 그렇다면 시에와 이 가게에 쇼핑을 하러 갔어. 고급스러운 곳이잖아. 그 여자한테 사줬다 이거야? 자, 생일 축하해.
え？
어머? 사실은 어제 그 친구한테 부탁해서 당신에게 줄 선물을 고르러 다녔어. 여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서 그랬어. 거짓말. 그런 거였어? 미안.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었어. 당신이 날 위해서 생일 선물을, 이게 몇 년 만이야? 우리 둘의 사랑은 변함없다는 뜻이야. 그 사람 말이 맞아. 내가 사랑한 사람은 당신뿐이야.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래. 아, 어?
え？
당신이 두 명이야? 아, 이런, 나도 모르게. 말도 안 돼. 잠들었나? 아, 나오코! 술 깨는 처방치고 너무 셌나? 여보, 고마워. 이런, 깊이 잠들었군.
八神さん。
야가미씨, 오늘 일은 감사했습니다. 생판 남인 저를 도와주시다니. 아닙니다. 부인께서 정신을 차리시면